안녕하세요. 삼십 대 대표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서울 내집마련 이번 생에 가능할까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아직 무주택자입니다. 내집 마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청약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보는 중입니다. 아, 아무래도 여러분들보다는 많은 집들을 보고 많은, 어, 주택 소유자분들을 보고 다양한 집들을 보는데 제가 좀 분석을 해봤어요. 모두 이 청약을 넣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청약이 굉장히 애매모호하기도 해요. 이 서울 같은 경우는 가점이 육십일 점이 넘어야지 청약이 될까 말까라고 합니다. 그 조건이 청약을 십오 년 동안 넣어야 되고 무주택으로 십오 년 동안 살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에 모든 기회가 날아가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제가 아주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같이 한 삼십 대 정도 되면은 결혼하는 분도 있으실 거고 집을 알아볼 거라는 거죠. 근데 서울 아파트 가격이 미쳤습니다. 이 서울 노원구 기준으로도요, 삼십이 평대 웬만하면은 다 십억 넘어요. 못해도 최소 칠, 팔억입니다. 집안에서 도와주지 않는 한 거의 뭐 마련이 불가능하다고 봐요. 왜냐? 대출이 안 나오거든. 물론 신혼부부 분들은 이 칠십 퍼센트까지 생애 최초 취득자는 대출이 나오지만 그래도 상한선이 있습니다. 이 몇 억이 지금 삼십 대 분들도 가지고 있기라는 게 쉽지 않거든요. 어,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신혼부부 분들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는데 지금 이십 평대 아파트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공간이 있는 거예요. 신혼부부 분들 이 정도면 살 수 있거든요. 거기가 작년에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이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굉장히 도전할 만한 금액이죠. 근데 지금은 사억 이천만 원이에요. 이거 거의 두 배 올라갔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이 정부에서 무슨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대차 뭐 보호법이니 계약갱신 청구권이니 만들었지만 오히려 역효과로 이 집값이 잡히질 않죠. 저희 이제 부동산에도 많은 임대인들이 오셔서 왜 이렇게 세금은, 어? 그렇게 다 퍼주고 이 임대인들에게, 열심히 사는 건물주들에게 그렇게 막 세금을 엄청 부과하고 힘들게 하느냐. 그리고 집값 안정시킨다고 해놓고 전세가도 폭등, 매매가도 더 폭등 하게 만드느냐 하면서 아주 울분을 토하면서 손님들이랑 집주인이랑 다 같이 그냥 하소연을 하고 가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자 보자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빌라는 조금 그렇고 아파트를 산다 그러면은 사억 이천에 매매를 할 거라는 거죠. 이십 평짜리. 자, 그러면 서울 이제 조정대상 지역이죠. 서울은 투기 지역이기 때문에 일반 무주택자는 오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한 거고요. 신혼부부는 칠십 퍼센트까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십 년 동안 원리금 균등 상한으로 대출을 받으면 이억 이천만 원을 대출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자본이 이억은 있으셔야 되겠죠. 내가 현금 이억은 보유해야 이 아파트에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과정에서 이렇게 십 년 동안 이억 이천을 내가 대출받았으면 한 달에 얼마씩 갚아나가야 되는 줄 아세요? 원금이랑 이자 이거를 백구십팔만 원씩 매달 지출해야 됩니다. 십 년 동안이요. 이거 물론 내 돈이 되죠. 이게 사억 이천이 십 년 뒤에는 내 돈이 되지만 과연 이것이 현명한 방법일까? 아, 매달 거의 이백만 원 돈을 지출하면서 이렇게 산다. 그리고 이게 신축 아파트도 아니죠. 한 이십 년 정도 된 이 서울 노원구 강북구에 있는 아파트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과연 아파트가 답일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보고 싶어요. 제가 이전에 그 생생정보마당의 랜선집들이란 코너에 활동을 하면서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전국의 집을 봤다는 거죠. 그때 협소주택도 있고 전원주택도 있고 정말 서울 외곽으로 좀만 눈을 돌려봐도, 그리고 서울 내에서도 이 빌라 아파트 이런 거 상관없이 사람들이 그냥 가는 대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정말 웃깁니다. 서울의 아파트 이십오 평짜리가 이 신축 아파트가 십억입니다. 십억. 근데 지방은 정말 좋은 뭐 전원주택, 펜션 뭐 이런 하우스가 삼억이라는 거예요. 삼억. 이걸 누가 정하는 거냐고요. 이게 사람이 임의적으로 정한 가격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의 심리가 그 사고 싶은 욕구가 쏠려있는 이 아파트 가격이 정해졌다는 거예요. 이거는 임의적으로 사람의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정해진 가격에 불과하다. 저는 이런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모두가 아파트에서 그 물론 좋죠. 아파트가 뭐 관리소장이 뭐 관리도 해주고 하지만 그것이 생활의 척도가 될 수 있을까? 행복의 척도, 그리고 어떤 부의 어떤 척도, 아 물론 되죠. 되지만 왜 그거를 무조건 따라가야 될까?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내집 마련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하지만 남들이 다 쫓아가는 대로 그 아파트 거기만 딱 한정지어서 하기에는 너무 빡빡하다. 항상 위기 안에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만 시선을 돌려서 아, 이 청약 너무 기다리는 것도 제 생각에는 너무 그 기다리는 게 사람을 바보로 만들거든요. 이 바라는 것보다 내가 조금씩 조금씩 처음에는 빌라 그리고 뭐 주택 해가지고 이렇게 자금을 늘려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한 달에 이백만 원 이자를 계속 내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그거를 조금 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고, 저도 알아보는 과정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 정말 좋을까? 어, 여러분들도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태까지 저의 아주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어, 내 생에 주택 마련 가능할까? 이게 사실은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대부분 요즘 결혼도 포기, 연애도 포기, 취업도 포기, 그냥 F세대로 이 다 이 포기하고 살지만 어떻게 포기하고 살 수 없잖아요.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지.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 이거를 좀 생각해보자 이겁니다. 뭐 경매를 배워서 정말 싸게, 꼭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취득하면서 뭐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주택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어, 다양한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을 쏟지 않는 곳에 내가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 유튜브가 사실 이 사회적으로 순기능도 물론 있지만 순기능이 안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부동산 유튜버, 많은 재테크 노하우, 뭐 돈 모으는 방법 이런 거 막 많이 얘기해주지만 정말 알고 얘기하는 것일까? 이런 의심도 한번 해봐야 되고, 결국은 어, 본인 스스로, 내 스스로를 믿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게 누구한테 의지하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그 돌파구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물론 교육이 필요하죠. 하지만 그 물어보는 것보다 내가 투자를 해서 교육도 들어보고 거기에서 내가 실제로 한번 해보고, 이 해보다 보니까 아, 이런 루트가 있구나, 이런 루트로 나는 이렇게 삶을 설계해야겠다, 가봐야겠다, 이렇게 어, 하라는 거죠. 십오 년 동안 새 아파트, 아, 입주하기까지 언제까지 기다릴 거냐고요. 저는 조금 그렇다고 생각이 듭니다. 절대로 뭐 그분들을 제가 비하거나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가는 입장에서는 너무 멀게 느껴진다는 거죠. 빨리 내 집 마련하고 싶잖아요. 아니면 돈을 왕창 벌어버리거나 그런 방법도 있을 것이고, 한번 오늘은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런 주제에 대해서도 토의하고 이렇게 정보를 좀 해요. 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신다면 저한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도 알아가는 입장입니다. 알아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탐구해보고 좋은 어, 정보나 지식이 생긴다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